원래 방송기자의 꿈이 막 명확하지 않고 그냥 드라마 보고 약간 이게 멋있다 생각을 했었는데 이 캠프 와가지고 좀 더 확실해진 것 같아요.
나한테 편지 쓰기랑 진로 컨설팅이 조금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 그동안 저한테 좀 제 자신이 저한테 숨기고 있던 내용이 좀 많아가지고 저 자신하고 좀 친해지고 진로 컨설팅을 통해서 제가 약간 몰랐던 부분들을 보강해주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
진로 컨설팅 그게 제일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 대학을 어떻게 가야 될지 또 모르겠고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여가지고 관서 선생님이 좀 저에게 큰 도움을 주셨던 것 같아요. 다 좋았는데 부모님한테 편지 쓰는 게 제일 좋았어요. 다시 한번 지금까지 제 모습을 돌아보고 또 부모님과의 관계를 생각해보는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.
그 진로 로드맵인가 그거 이렇게 막 자세하게 막 고등학교 적고 대학교 적고 그런 게 좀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
그동안의 캠프에서는 약간 저 자신과 저희 부모님한테 좀 이해하고 용서하고 약간 그런 시간을 가졌었다면은 이번 캠프에서는 저번에 이제 풀었던 그 마음들을 이제 다시 한번 기억해보고 다짐하고 약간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, 이번 캠프는.
공부를 열심히 해서 대학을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 전에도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처럼 막 그렇게까지 대학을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라는 생각이어가지고
생각이 조금 바뀐 것 같아요. 원래는 남 탓이 좀 많았는데 좀 그것도 줄어든 것 같고 약간 꿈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생각하게 된 것 같아요.
공부를 안 한 친구나 꿈이 없는 친구한테 추천해주고 싶어요.
저처럼 처음에 캠프를 왔을 때 약간 마음의 문이 닫혔거나 이제 내면의 상처를 좀 많이 갖고 있는데 남들한테 못 털어놓거나 그걸 숨기고 있는 친구들이 와가지고 자기 자신에게 좀 더 솔직해지고 그 감정을 좀 털어냈으면 좋겠어요.
아직 약간 꿈을 정하지 못한 친구나 어느 쪽으로 진로를 결정해야 될지 모르는 친구한테 약간 추천해주고 싶어요.